이천이십일 년 시험 대비 승마지도사 말보건관리 핵심정리 삼 부 시작하겠습니다. 비뇨기계 질병 중에 요결석에 대한 부분입니다. 한번 나왔어요. 그래서 혈액이 포함된 요 오줌을 보이고요. 그 통증으로 해서 속보나 구보를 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결석의 또 주성 성분은 탄산칼슘이고요. 암말은 요도가 짧기 때문에 작은 결석은 오줌과 함께 쉽게 빠져나오는데 수말은 요도가 길고 좁기 때문에 결석이 요도를 완전히 막아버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요결석은 암말한테 잘 걸린다 뭐 이런 표현은 틀린 거겠죠. 그 말의 일반 질병 중에 쇼크 설명하겠습니다. 쇼크는 그 책에 두 군데에서 설명이 나오는데 뭐 좀 표현은 다르긴 하지만 같은 내용입니다. 그 급성 혹은 진행 중인 순환장애를 말하고요. 순환 혈액량이 부족한 상태가 쇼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말초 순환장애를 일으킨 경우에 나타나고요. 심한 외상이나 대량 출혈, 소화기 폐색, 빈혈 등의 예, 그 원인이 되겠고요. 어쨌든 순환이 안 되기 때문에 이게 그 몸체 주요 장기에도 조직 손상이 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간이나 신장 같은 경우에 불충분한 혈액순환으로 인해서 세포 손상을 가져오고 상황에 따라서는 회복이 불가능할 수도 있다. 그리고 순환이 안 되니까 피부가 차겠죠. 체온도 떨어지고 그런 상황에서 억지로 이제 순환을 시켜야 되니까 맥박이나 호흡수는 증가를 하게 되겠고, 근데 어쨌든 그리고 혈압은 내려가고 가시점막이 푸르, 푸르름해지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다른 책에, 그러니까 책의 다른 페이지에는 뭐 급속 혹은 진행 중인 말초순환장애, 혈관의 용적보다 혈액량이 적은 상태, 이런 식의 정리도 있고요. 그래서 어떤 쇼크 상태의 말은 혈압과 혈액량 보충을 위해서 일단 많은 양의 수액을 공급해야겠습니다. 탈수입니다. 탈수는 체내로 흡수된 수분의 양보다 더 많은 양의 수분을 잃은 상태고요. 임상 증상은 말이 기운이 없거나 구강과 혀의 점막이 건조해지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심한 탈수는 계속적인 설사와 장폐색 등에 유발이 되고요. 여기서 탈수라는 건 체액의 손실을 의미를 합니다. 그래서 탈수와 함께 전해질 손실이 동반된 경우에는 전해질이 풍부한 수액을 공급을 해야 되겠고요. 그래서 그 심하게 탈수하거나 지속적으로 이제 체액 손실이 일어나는 경우에는 경정맥을 통해서 정맥주사나 위관튜브를 통해서 수액을 투여하고요. 그냥 경증인 경우에는 계속 물 먹으면 이렇게 쉽게 교정이 가능하겠습니다. 전신질병의 열사병입니다. 고체온증이라고 하는데요. 어쨌든 그 뜨거워서 힘들어하는 거다 생각이 되면은 찬물로 샤워해서 체온을 떨어뜨리는 게 가장 중요한 처치고요. 그래서 발을 찬물에 담그고 있게 하는 법, 뭐 수액을 공급하는 법 등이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그래서 환경온도의 과다 또는 열 발산 장애에 기인해서 체열 조절의 기능 이상으로 발생을 하고요. 그래서 외부의 온도와 습도가 높고 오랫동안 환기가 잘 안된 마방 등에서 발생을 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열사병의 예방을 위해서는 온도와 습도가 높을 때 운동할 경우에는 물을 자주 공급해준다. 이런 거. 그리고 적절한 치료가 되지 않으면 가끔 폐사하기도 한다. 요거. 음, 기타 일반 질병들 계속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출혈은 혈관에서 혈액이 빠져나가는 상태가 되어 있고요. 빈혈은 혈액 내의 적혈구나 적혈구를 구성하는 헤모글로빈이 부족한 상태라고 는 표현도 있고, 적혈구와 혈색소가 양적으로나 질적으로 부족한 상태, 이런 표현도 있습니다. 뭐 같은 얘기죠. 원인은 적혈구 파괴를 동반한 병원체 감염이나 출혈에 의한 적혈구, 백혈구, 혈장의 손실이 원인이고요. 대처법은 감염에 의한 출혈일 경우하고, 아, 감염에 의한 빈혈일 경우하고 출혈에 의한 빈혈일 경우 다른데, 감염에 의한 빈혈일 경우에는 일단은 감염증, 그 병을 우선 치료를 해야 되겠고요. 철, 비타민 십이 등 적혈구 생성에 도움되는 영양분을 공급해야 해야 되겠고요. 출혈에 의한 거라면 일단 피를 보충을 해줘야겠죠. 그래서 그 전혈을 보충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신체는 혈장으로부터 보충, 그러니까 혈장부터 보충을 하고요. 그 다음에 적혈구, 백혈구를 생성을 하게 되는데, 그래서 어쨌든 혈장도 있어야 되기 때문에 전혈을 보충해 주는 것이 좋다. 그 다음에 비염증성 부종입니다. 그래서 그 체내 세포들 사이로 체액이 과다하게 모여든 상태고요. 운동을 시키지 않은 말에서 종종 다리에 발생하는 부종입니다. 그래서 열과 통증이 없는 게 특징이고요. 패혈증은 다량의 병원성 세균이나 독소가 혈액 내에서 계속적으로 존재하는 전신성 질병입니다. 열, 피부나 점막 아래의 출혈, 침울, 무기력, 약하고 빠른 맥박, 때에 따라서는 허탈 상태 등이 이제 그 증상이고요. 항생제랑 항독소제를 투여해서 질병의 진행을 막아야겠습니다. 그다음에 악성 부종입니다. 가스괴저라고도 하는데요. Clostridium septicum의 근육이나 인대와 같은 연조직의 감염으로 인한 치명적인 질병입니다. 그래서 주요 감염 부위는 팔과 다리의 창상, 종창이 보이고 가스가 생깁니다. 어쨌든 이게 또 어떻게 보면 전염성 질병인 거죠. 그다음에 출혈성 자반증입니다. 피하 조직 내에 체액과 혈액이 광범위하게 모여 부종을 이루는 게 특징이고요. 요것도 스트렙토카, 스트렙토코카스균의 단백성분에 대한 말의 알레르기 반응으로 반응을 합니다. 그래서 발생 부위는 주로 두부와 사지가 되겠습니다.
파상풍입니다. 파상풍은 비전염성 질병인데요. 사람을 포함한 거의 모든 동물이 감염 대상이고요. 그 제삼의 눈꺼풀 융기라고 하는, 파상풍하고 눈꺼풀 융기하고 연상은 안 되는데 어쨌든 제삼의 눈꺼풀 융기라고 부르는 특징적인 증상이 일어나고요. 말은 다른 가축보다 파상풍에 대한 선천적 면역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파상풍에 더욱 잘 걸리겠습니다. 말의 번식 분만 파트입니다. 제일 기 번식은 망아지가 자궁 내부에서 분만하기 위해 올바른 위치로 회전하는 시기가 되겠습니다. 최초의 자궁 수축이 일어나고요. 망아지가 올바른 위치로 가서 도와줍니다. 양수가 파열되는 거는 제일 기 자연 진통이 끝나고 이 기 진통이 시작된 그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양수가 파수된 시점부터 삼십 분 이내에 분만이 되어야 되고요. 왜냐하면 이게 자궁 수축이 매우 강력하니까 시간 내에 못 빠져나오면 질식사할 우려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일반적으로 태반은 분만 삼십 분 이내에 빠져나오긴 하는데 늦어도 세 시간 이내에 빠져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그 그러니까 망아지는 양수 파수부터 삼십 분 이내에, 태반은 보통 삼십 분 이내에 나오는데 늦어도 세 시간 이내에 빠져나와야 한다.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프로게스테론 그 호르몬 같은 경우에는 분만 이십 일 전에 증가하고 이, 오 일 전에 최고치를 보이다가 분만 시에 급감합니다. 요거는 한 줄 나오는데 이것도 이제 시험 문제 한 줄, 그 보기 중에 한 줄 나와서 설명을 드리는데요. 프로스타글란딘 에프 투 알파라는 호르몬은 분만 하루 전부터 증가하고 옥시토신의 기본값은 서서히 증가하여 두 호르몬에 의해 분만 일기가 유도된다. 이런 표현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프로게스테론은 이렇게 분만 하루 전에 증가하고 뭐 이런 문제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말의 번식입니다. 말의 번식. 그 프로게스테론 주로 자궁속막의 환경을 조절합니다. 그래서 임신 황체로부터 일 개월 정도 분비되고 부황체 형성과 함께 분비량은 사십 일에서 백이십 일 사이에 더욱 증가가 됩니다. 백오십 일을 경과하면 태반에서 분비되고 그 양은 감소하지만 임신 말기에 다시 증가하게 되겠습니다. 에스트로겐은 배란과 수정을 위해 암말의 생식기를 특징적으로 변화시키는 호르몬입니다. 생식기의 크기나 경도에 영향을 주고요. 신경계를 자극하여 발정과 관련된 행동을 변화시키는 작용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임신 오에서 십 개월 사이에 농도가 증가하는데요. 말기에는 저하되겠습니다. 테스토스테론은 이게 수많은 호르몬이죠. 그래서 고환에서 테스토스테론을 생산하게 되겠고요. 인히빈은 그 난포 발육에 따라 증가를 하는데 배란 이 일 직전에 감소하고요. 배란 당일에는 급상승해서 분비된 후 낮아집니다. 그래서 발정주기 관련 호르몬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인히빈은.
망아지 질병입니다. 이것도 이 중에 한 문제는 백 퍼센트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태변인데요. 태변은 이제 어쨌든 그 분만하면서 나오는 양수랑 위장관의 분비물 이런 것들이 이제 태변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어쨌든 생후 이십사에서 사십팔 시간까지 완전히 배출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 관장제 또는 미지근한 비눗물을 만들어 사용을 하고요. 산통 증상을 보이면 수액요법, 뭐 미네랄 오일의 경구투여, 심할 경우 수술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해야 됩니다. 신생망아지 부적응 증후군은 그 일반적으로 출생 후 이십사 시간 이내에 발생을 하는데, 음, 출생 한 시간 이내에 가장 많이 발생을 하고요. 그 신생망아지 용혈성 질환, 요게 시험에 잘 나오는데요. 그러니까 태아하고 모체와 적혈구 유전적 구조가 다른 데서 비롯이 됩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씨수말하고 씨암말의 적혈구 항원형이 다른 거에 기인을 하는데, 이제 그 망아지는 아빠 말에 씨수말의 그런 항원체를 갖고 있는데, 태어나서 엄마의 초유를 먹었을 때 엄마 초유의 항체하고 아빠 말의 그 항체 항원형하고 딱 충돌하면서 생기는 질병이에요. 그래서 그 씨수말하고 씨수말 선택할 때 혈액형 검사를 미리 해서 적합한 말을 선택하는 방법이 있고요. 초유를 망아지한테 안 먹이면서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망아지 발정설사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어, 망아지가 발성하면서 설사하나 <laughs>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용어긴 한데, 그게 아니라 원래 이제 대부분 망아지는 태어나면 육에서 십사 일 사이에 설사를 하게 되는데, 이때가 이제 출산 이후에 엄마 말이 첫 발성하는 그 시기랑 대충 맞기 때문에 이렇게 부르게 되겠습니다. 망아지 발정 설사. 그리고 망아지 같은 경우에는 대용류를 공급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공급 횟수는 최소 십 회 이상으로 같은 양으로 공급을 해야 되고요. 뭐 다 똑같죠. 소량씩 자주 급여해야 대장균의 폭발적인 증식에 의한 소화기 장애를 줄일 수가 있습니다. 자, 한 번에 많이 먹으면 배에서 대장균이 막 엄청나게 증가하니까 소화기 장애가 올 수 있겠죠. 망아지 질병 중에 제대허니아 탈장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 이제 태어났을 때 탯줄을 잘 제거를 해야겠죠. 근데 이제 그 부분이 정리가 제대로 안 됐거나 어쨌든 그럴 때 배꼽 부분이 부어갖고 튀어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대부분 이십사 개월, 아니 십이 개월, 죄송합니다. 일 년, 십이 개월 지나면 자연적으로 회복이 되는데, 큰 허니아 같은 경우에는 수술로 교정을 해줘야 되겠습니다. 사람도 발생하는 병이죠. 그리고 액티노바실루스증은 망아지 호발 부위는 원인균의 성상에 따라 다양한데, 액티나바실루스 에쿠눌리는 주로 신장, 부신, 그리고 뇌에 편재하여 병변을 발생시킨다. 이런 게 있다. 아시, 그냥 이런 게 있다 정도 아시면 될 것 같고요. 망아지 폐렴하고 망아지 세균성 폐렴, 이게 다, 다르게 또 나와요.
망아지 폐렴은 망아지 질병 쪽에 나오고요. 망아지 세균성 폐렴은 호흡기계 쪽에 나오는데 어떤 별도의 질병이긴 한데 어쨌든 뭐 대동소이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망아지 폐렴은 Rhodococcus equi에서 사 개월령 이하 망아지의 화농성 폐렴, 이제 그 농이 나온다는 거죠. 폐렴의 주된 원인이 되겠고요. 그 망아지 세균성 폐렴은 일에서 육 개월령, 그러니까 보통 두세 달이면 초유의 그 항원 그 면역 능력이 떨어지잖아요. 그때 떨어질 때 들어와서 폐렴이 걸리고 치사율이 높은 그런 질병이 되겠고요. 이런 경우에 항생제를 적극적으로 투여를 해야 되겠습니다. 말의 번식입니다. 그래서 그 더러브렛종과 대형종의 임신기간은 평균 삼백사십 일이고요. 조랑말과 다른 소형종의 임신기간은 이십 일 정도가 짧습니다. 영양을 잘 섭취한 말이 임신기간이 더 짧아지고요. 겨울에 분만할 암말은 임신기간이 더 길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수컷 태아가 암컷 태아보다 하루에 이틀 정도 더 그 임신기간이 길어요. 발정주기는 전형적으로 이십일 일 주기를 반복을 합니다. 그래서 발정기 오 일, 발정 휴지기 십육 일 이렇게 되겠습니다. 임신을 진단하는 방법은 크게 네 가지인데요. 직장 검사법, 전통적인 방법인데 이제 사 개월 이후에는 그 태아를 직접 만져볼 수 있다고 하네요. 근데 오, 육 개월이 되면은 태아가 위쪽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못 만진다 이렇게 되고요. 일단 직장으로 검사한다 좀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초음파 검사법, 요거는 뭐 사람도 하는 거니까 임신 십오 일부터 진단이 가능하고요. 호르몬 검사법은 그 태반성 성상자극 호르몬 유즙 또는 혈중 프로게스테론 측정하거나 에스트로겐을 측정하는 방법이 되겠고요. 질 도말 검사법은 자궁 질부 정액의 성상으로 진단을 하고요. 점액의 풀 모양 뭐 이런 게 모양이 있나 봐요. 그 점액을 가지고 판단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말의 번식입니다. 말의 발정 주기는 평균 이십일 일, 임신기간은 삼백이십에서 삼백오십 일이다. 말의 발정 주기와 발정 일수는 영양상태가 좋은 암말에서 짧다. 잘 먹으면 더 좋겠죠. 준비가 잘 되니까. 암말의 번식을 위한 난소 기능은 추운 지방일수록 따뜻한 지방보다 일 개월 정도 번식 개시가 늦다. 말은 계절성 다배란 동물이다. 다배란 특성으로 쌍태 또는 다, 다태 수정을 확인하면 즉시 단태로 유도해야 된다. 말의 쌍둥이 출산은 암말의 신체 구조 및 영양 공급상 극히 드물다. 염소나 이런 거는 잘 하는데 말은 어려운가 봐요. 암말의 배란 이십사에서 사십팔 시간 전을 교배 적기로 보고요. 낮은 낮이 길어지는 시기에 발정하는 장일성 동물, 주기적으로 반복하는 다발정 동물, 발정한 씨암말은 씨수말에 대해 관심을 보이면서 따라다니기도 합니다. 발정 지속일수는 개체마다 다르지만 보통 칠 일 정도며 매 발정 주기마다 좀 차이는 있을 수가 있습니다. 발정기의 외음부는 종대 이완되어 질점액이 습윤하고 광택을 보이며 매우 충혈되어 있고요. 다음에 좀 더 일찍 망아지를 원할 경우에는 종종 분만 후 초회 발정 때 교배를 합니다. 근데 처음 발정하면 수태율이 높지 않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장관 클로스트리듐증, 이게 요거는 나올라나 안 나올라나 모르겠는데 어쨌든 사진도 있고 해서 한번 뽑아봤습니다. 장 클로스트리디움 퍼프링겐스에 의한 심각하고 치명적인 급성 대장염이고요. 애매한 거는 다른 증상하고 유사해서 감별 판단이 어렵고요. 원인균이 산, 산생하는 독소로 인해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급성 발병, 무기력감, 고열과 빠른 맥박, 수양성의 악취가 나는 어두운색 설사, 쇼크나 탈수, 그리고 강한, 그렇기 때문에 이제 강한 수액과 항생제 사용을 하게 되겠습니다. 근데 장기간 사용하면은, 항생제 같은 경우는 장기간 사용하면 좀 어렵겠죠. 그런 부분이 있긴 한데 어쨌든 이건 좀 어려운, 현장에서는 되게 좀 어려운 질병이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선역입니다. 그래서 말에서 본 선역은 이제 말에서 발생하는 급성 세균성 전염병인데요. 그 상부호흡기 염증과 주위 림프샘의 농양 형성을 주 증상으로 하는 질병이고요. 원인체는 연쇄상구균인 Streptococcus equi에 의해 발생하는 접촉성 전염병인데 주로 집단 사육 중인 어린 말에 많이 발생을 하고요. 증상은 갑작스런 고열, 수양성, 점액성, 노란색의 화농성 콧물이 나오고요. 하악 림프절이 종대되어 농양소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저거, 저, 저 사진 보면 붓잖아요. 진단은 배출한 분비물을 채취해서 세균 배양하여 진단하고요. 자연적으로 배출되지 못하는 놈은 외과적으로 절개하여 배출 치료하기도 합니다. 어우. 발병말의 화농성 삼출물 고름에 들어있는 균이 직접 또는 간접 접촉했을 때 감염이 됩니다. 비저입니다. 비저. 말, 당나귀, 노새, 얼룩말 등 말과동물, 고양이과 동물, 사람, 드물게는 개, 산양, 면양, 낙타 등의 호흡기계와 피부에 결절이나 궤양이 생기는 만성적인 질병이고요. 슈도모나스 말레이가 원인체인데 감염된 지 이 주 후부터 증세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고열, 기침, 비루, 폐렴, 비강 점막 결핵의 결절, 궤양과 농성 비즙 이런 게 있고요. 네, 효과적인 백신이 없어서 회복돼도 면역성이 없고 보균 상태로 남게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발병하면 도태를 시켜야 되는 좀 무서운 질병입니다.
전염성 자궁 내막염입니다. Tyronella equine, equigenitalis 감염에 감염이 되고요. 생식기인데 그 교배에 의해서 전파가 되고요. 물론 이제 오염된 기구랑 감염말을 직접 취급하는 사람에 전파가 됩니다. 그래서 그 수태가 불능하고요. 조기 발정의 반복 등 수태율 저하, 드물게 유산도 발생하는데 웃긴 게 수말은 전혀 증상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수말이 보균자인지 안 보균자인지 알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것 같아요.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보균마 교배를 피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고요. 현재 유효한 백신은 없습니다. 로도코쿠스 감염증입니다. Rhodococcus equi에 발생을 하고요. 일에서 삼 개월령의 망아지에서 화농성 폐렴과 복강내 농양, 관절염, 골수염을 일으키는 질병 되겠습니다. 말 허피스 감염증입니다. 말 허피스 바이러스가 원인체고요. 요거는 시험에 가끔 나옵니다. 전세계 말에서 나타난 일반적인 바이러스성 질병이고요. 유산, 호흡기 질병, 신경질환을 유발하는 이에이치브이 일형, 그리고 호흡기 질병만 유발하나 종종 유산의 원인이 될 수 있는 이에이치브이 사형, 그리고 임신말, 그리고 그 임신말기에 유사산이 있는데 보통 임신 후기 팔 개월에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가을 초부터, 가을부터 초겨울에 걸쳐 망아지의 허피스 바이러스 감염증이 유행하기 때문에 그 기간에 망아지와 임신말은 격리해서 사용하는 게 좋다. 이런 내용이 있, 있었고요. 그 허피스 바이러스 삼형에 의해서는 말 구진 같은 게 나타날 수 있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전염성 질병으로 말 인플루엔자입니다. 그래서 그 말, 당나귀, 노새, 얼룩말 등과 같은 말과동물에서 기침과 고열 등의 증상을 보이는 전염성이 매우 높은 급성호흡기 질병인데요. 원인체는 오스로믹소 바이러스이며 하부호흡기까지 포함하는 폐렴을 초래합니다. 주로 신생 망아지나 노령의 말들에게서 많이 발생을 하고요. 백신을 첫 삼 개월 동안 신생 망아지에게 접종해야 하고 성숙할 때까지 삼 개월에 한 번 지속적으로 맞아야 됩니다. 환마는 질병 전파를 위해 그 차단하기 위해 격리를 시키고요. 마방은 건조하고 환기가 잘 되도록 해줘야 되며 기침이 사라질 때까지는 운동을 제한하고 적어도 삼 주 이상 푹 쉬게 해야 됩니다. 감염 초기에는 맑고 묽은 콧물을 흘리다가 나중에는 화농성 콧물을 흘리고요. 백신 접종은 인플루엔자 감염을 예방하고 그 심각성을 줄일 수가 있습니다. 사상충입니다. 사상충. 모기가 중간 숙주고요. 복강에서는 문제가 없는데 눈으로 가면 심각한 손상을 일으킵니다. 그러니까 복강에서 문제가 없는데 딴 데로 가면 항상 문제를 일으키는 그런 질병이다. 기생충성 질병이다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중추신경계를 침범해서 운동쇠약, 운동실조, 파행, 안검이나 눈치마, 요추마비 이런 게 일어나기도 하고 무섭네요. 그래서 혈액 중에 사상충이 이제 유충으로 감염이 되면 성충이 되어 복강에 있다가 가끔 폐와 눈으로 침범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복강에는 별 문제가 없다가 눈에서 발육하면 심각한 손상 및 실명을 일으키고요. 유충이 감염된 후에 뇌척수 조직을 파괴하기 전에 정기적으로 구충제를 투약하는 것이 아주 중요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시험 대비 승마지도사 말보건관리 핵심정리 삼 부를 마치겠습니다.